아, 푸켓 공항에 여기 있네, 에이티엠기. 푸켓 공항. 아, 푸켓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제 픽업 서비스 이제 받으러 갈 건데, 아, 어, 입국 심사 받는 곳에서 사진 찍었다가 걸려가지고 이천 바트 내라고 그랬는데, 그냥 미안하다 그러니까 보내줬습니다. 아, 이천 바트면 팔만 원. 돈 아까울 뻔했죠. 네, 그래서 지금은 태국 입국할 때는 입국 신고서 작성하진 않고요. 그 다음에 그냥 여권만 들고 나오시면 됩니다. 굉장히 작성할 필요 없이 아무것도 작성할 필요 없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현금 인출했고 이제 픽업 서비스를 가야 되는데 어디서 어떻게 만날지는 일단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홍, 호텔 픽업인가?
저 아저씨도 그냥 웃는 거 죽여야죠.
응? 응? 어, 멋진 힙합인가 보다. 힙합. 일 번 출구 앞에 세워보자. 일 번. 길을 막고들 서 있어. 길 좀 비켜요. 길 좀. 어, 비 엄청 온다. 비 엄청 와. 어? 비 엄청 와. 지금 왔고, domestic. Domestic. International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domestic. 국내선 일 번 게이트로 와야 되는데, 인터내셔널에서 기다리다가 시간만 지체했습니다. 정확하게 domestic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 뭐 우리가 뭐 제대로 안 읽은 것도 있고 하고 그냥 출구 번호만 일 번 게이트라고서 출구 번호만 확인하고 왔는데 좀 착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다시 전화를 해서, 아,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 와서 domestic 일 번 게이트에서 기다리고 있다니까 오 분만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 분 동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지방. 아, 가, 참, 비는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푸켓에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곳은 저쪽에 있구나. 그랩 기다리는 곳은 저쪽에, 저쪽에,
아, 국내선 쪽에서 다 기다리는구나.
그랩 기다리는 곳은 저쪽. 국제선 타고 와서도 국내선 쪽으로 와야 이제, 어, 그랩 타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픽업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하네.
그걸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Domestic을 찾으셔야 됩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오 일 동안 비가 왔었고 앞으로도 일주일 내내 비가 올 예정입니다. 우비만 입고 저렇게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엄청 추울 것 같아요. 로터스 호텔이라는 데로 왔습니다. 푸켓에 있는 로터스 호텔이고 평판이 좋다 그래서 아고다에서 평판 좋다 그래서 예약을 했고요. 인도 애들이 많이 들었는데 저기 뭐 바닥에 앉아갖고 뭐 하는 거야? 호랑이, 아니, 거북 코끼리 두 마리가 지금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우, 큰 코끼리도 있네. 여기는 오리 웰컴. 음. 이야, 여기 뭐 붕어를 이렇게 기르고 있었네. 이야, 분수도 나오고 그런 데인가 그런데, 어, 네. 어, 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로터스 호텔 시내에 있는 가성비 좋다는 로터스 호텔에 들어왔고, 아, 동남아 비데가 있고, 오, 어메니티도 있습니다.
오, 슬리퍼가
오래 있고, 음, 젖어 있네.
젖어 있어요, 근데?
왜 저, 물이 어디서 새는 거구만.
젖어 있어.
냉장고 있고, 으쌰.
저건 예쁘게 해놨네.
냉장고에 물 두 개, 야, 냉장고에 물 두 개 들어가 있어.
냉장고
시원하겠습니다. 야, 휴지 봐요. 이거 오래된 티. 딱 나는 휴지.
가성비 끝내주는구나, 이거.
이게 얼마짜리인데?
시내, 시내 바로 가까워.
그 얼마짜리인데?
만 얼마짜리야?
만 얼마짜리 저렴한 룸이라고 지금 왔는데 지금 물이 다 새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물이 다 새고 있어서 여기서는 도저히 잘 수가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방을 바꿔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수건은 또 여기가 서비스해주고 좋습니다.
그래요?
룸을 교체해서 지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지금 테라스도 있는 룸으로 디럭스 룸이라고 하네. 만 원, 만 원 더 쓰면 이렇게 좋은 룸으로 오는데 만 원만 더 쓰지.
와,
만 원 더 안 쓰고 이렇게 지금 디럭스 룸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거 되게 예쁘게 해줬네. 인도 애들은 그냥 아주 저렴하게 그냥 한 달씩 있다고 생각하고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그래서 인도 애들이 많은가 봐요.
가격은 엄청 싼 거지.
방라로드 가는 중입니다. 비가 엄청 와서 물에 다 잠겼어요. 아, 여기를 건너서 방라로드를 가고 있습니다. 비가 좀 그쳤습니다. 비가 좀 그쳤고 이제 뭐 조금 더 걸어가면 뭐 방라 등지가 나오는데 뭐 십오 년 전에 왔던 거리라 뭐 생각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요즘에 뜨고 있는 지역이라고요. 뜨고 있는 지역인지 예전부터 떴는지 잘 몰라요. 가보고 있습니다. 유흥가, 뭐 술집 그런 게 많은 데인 것 같아요. 네, 왔습니다. 이제 빠통비치를 건너고 있는데 뭐 횡단보도 그런 거 당연히 없을 테고 잘 건너야 됩니다. 잘 건너야 돼요. 잘 건너서 왔어요. 비가 오는 와중에도 사람들은 많이 모여있네요. 빠통비치. 방나 워킹 스트리트 왔습니다. 아주 태국답게 그냥 아주 술집들이 굉장히 많고 뭐 마사지, 뭐 지나가는 사람들, 술집들, 식당들 엄청 많은 도시입니다. 빠통비치에 왔습니다. 지금 파도가 굉장히 세서 뭐 해수욕은 뭐 힘들하고 어, 사람들이 이제 뭐 시간도 뭐 해수욕 시간 아닙니까? 저쪽으로 이제 리조트 형성돼 있고 여기는 뭐 음식점, 식당들. 아, 파도가 굉장히 셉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희한한 것들이 많아요. 아, 희한하게 조명해 놓은 뚝뚝이들도 굉장히 많네. 여기 또 푸켓의 특징이 됐나 봅니다. 반야, 싼야 야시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Jeongsilon Shopping Mall에 왔습니다. 뭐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핫하다는 그런 뭐 블로그 글들이 있는데 한번 저희들이 와봤습니다. 아, 뭐 새 건물이라서 조명이 좀 화려하네. 주변에는 어, 쇼핑 상점들이 있고 버거킹 어, 그런 것들이 있네요.
정실론입니다. 저기에는 푸드코트가 있고 스트리트 패션, 그다음 뭐 테라피 정도가 있고, 일 층에서는 직원들인지 아니면 뭐 그냥 공연하는 애들인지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 팁박스가 놓여져 있는 거 보니까 직원은 아니고, 어, 거리 공연하는 애들인데 에어로빅, 에어로빅 브레이크 댄스를 추고 있는데, 어, 뭐 브레이크 댄스 하면 한국이 또 최고죠. 메뉴판이 시원시원하게 커서 좋습니다. 사진도 잘 나와요. 메뉴 고르기 진짜 좋아요.
아유, 기운 없어.
근데 뭐 스테이크나 이런 걸 안 먹을 거고 seafood도 안 먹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선택은 뭐 그렇게 같지 않아요.
일어났어.
아, 이건 컵을 안 갖다 주는 한 병
푸켓이 가성비는 별로야.
백 바트짜리 싱하 맥주. 파타야가 나왔는데 우리가 아는 파타야가 아닌데요. 맛은 어떨지 봐야겠지.
아직 안 나왔나 봐.
음, beef색은
Seafood라 이게 많이 나왔구나.
이게 없으니까 먹방이 안 되네. 칠리 소스에다가 비벼갖고, 음,
그렇게 소중한 거를 놓고 내리냐?
제대로 작동 안 하긴 했지. 셀카봉을 잊어버려서 지금 이렇게 손으로 찍고 있습니다. 택시에서 놓고 내렸어요.
내 것도
그것도 베이징 택시에. 생각보다는 뭐 맛은 괜찮습니다. 조금 촉촉한 맛은 있긴 한데 녹말가루를 넣어서 그런가? 맛은 괜찮습니다. 맛이 어떠세요? 응? 정수씨 맛이 어떠세요?
내가 생각한 맛은 아니야.
우리가 생각했던 맛은 아닌데 좀 색다른 맛이네요. 그래도 한번 잘 먹어보겠습니다. 반싼 야시장 있습니다. 방라로드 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찾기는 쉬우신데 여기서 열두 시까지, 오늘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하네요. 저기까지가 야시장인지 아니면 여기서 끝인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시마켓 반싼 야시장. 아, 해산물 요것들이 바가지 엄청 씌운다는데. 체크. 뭐 지금
여기 아까 정실
어?
정실 아니야, 근데?
여기 뭐야?
정실원? 아까 왔던 데 아니야?
어, Jeongsilon.
정실이 또 있나?
Jeongsilon 맞네. 뒤쪽이고.
아까 우리 왔던 데 아니야?
맞아. Jeongsilon Shopping Mall 바로 뒤쪽이라서 뭐 찾기는 쉽습니다. 반싼 야시장. 시장 안에 있는 어, 과일 가게, 어, 망고스틴. 근데 여기, 여기 일부분밖에 안 열었네. 어, 두리안 있다, 두리안. 두리안이나 하나 사가서 보겠습니다.
방에서 못 먹어, 둘이야.
형 여기서 먹고 가면 되지. 여기서 먹으면 되지. 여기도 식당들 많이 있던데. 그치,
아, 아, 두리안 여기 있네.
오, 두리안. 천사백, 천이백? 육백사십?
천사백팔십이다.
야, 오백육십이야.
오백육십.
비싸네. 두리안.
오.
조그만 걸 담길래 큰 거 잡았더니, 어?
그건 오십.
잘 안 익었다 그러네. 큰 거는 맛없다. 작은 걸 해서 맛있는 걸로 지금 골라주고 있어.
그 태핑하는 거 찍어야지. 태핑.
노란 거.
너무 좋다.
어, 네 개나 더. 어?
태핑하는 거.
커팅? 커팅? 이게 자르는 칼이 있어.
아, 저렇게?
저렇게 자르는 칼이.
쭉 잘라주네.
자르는 저기 뭐야, 그, 우리 저기 뭐야, 감자 깎는 칼처럼 날카롭게 껍질만 싹 벗겨서 잘라줘. 담는 거는 꼭 쓰레기통에 담는 것처럼. 비를 아는 거 보면 옛날, 옛날, 옛날에, 옛날에 좋아했던. 지금 비, 비 인기 없어.
옛날에 인기 많았지. 잘 말아.
어, 무게 재는 게 있네요. 과일 무게 재는 건가? 어,
반대편에서 왔는데 어떻게 정실목이 나와? 어?
어, 망고 일 킬로그램 백 바트에 이만큼 나왔습니다. 엄청나네요.
스시 같은 거네.
응? 요거, 요거. 야, 맛있겠네. 백 바트. 백 바트. 야, 야시장에, 아, 반, 반샨 야시장에 황금닭.
이렇게 찍어야지.
저 위에는 저게 뭐예요? 뭔지 모르겠네, 저건 또.
야시장 정실론. 건너편이 반산 야시장이고 정실론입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돼 있고 코끼리. 정실론의 랜드마크 코끼리. 이제 뭐 태국에선 코끼리가 뭐 많으니까 어, 랜드마크 쓰는 데가 여기도 코끼리로 랜드마크 쓰고. 정실론 내부에 왔습니다. 마마타이도 있고 내려다보 뭐야.